없어, 너. 좀 조용히 좀 하자. 원래 스나야. 와, 큰일 났어? 헬프해. 해, 이 자식아. 헬 안 해, 씨발아. 응, 던질게. 던질게, 애미 없는 놈아. 응, 던져. 더 던질게, 애미 없는, 병신. 응, 꺼져. 니 헬 깎았냐, 병신아? 둘 다 이 새끼 따라갈 때, 병신 이 새끼 다 터지고, 병신 자폭하는 클라스. 오졌다리 지렸다 찌리고 오지고 레리고 알파고, 기모티 1피를 1피 나 헬하지 마라, 헬하지 마라, 나 헬하지 마. 니 점수 주기 싫다. 헬하지 말라고. 왜 헬하냐고. 헬하지 말라 했다. 다음부터 헬하지 말라. 니 점수 주기 싫다. 나이스, 나이스. 아, 기모티 나이스. 나이스, 올시 존나 못해. 원래 점수 주는 거 더 싫어. 원래 점수 주는 거 더 싫어. 너 점수 주는 거 더 싫어. 독방 있다. 헬하지 말라고. 왜 헬하러 오냐고. 왜 헬하러 오냐고. 헬하지 말라고. 헬하지 말라고. 어디서, 어디, 싫어. 헬하지 마라. 니 헬퍼도 주기 싫다. 하지 말라고. 야, 이 판 같이 하자. 나이스, 나이스, 게이드, 게이드, 게이드. 나이스, help 못했다. Help 못했다. Help 못했다. Help 못했다. 나이스, 나이스. 이 아빠한테 내일 10,000원 줄 거냐 물어봐봐. 내가 보기엔 안 준다, 얌피오. 나이스, 팀 죽어라. 나이스, 팀 죽어라. 죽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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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라. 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 야마테.
Hearing all the wasted breath, struggle with every step, and I cannot get away. But you are such a paradise, standing up a mile high. Oh, you fall to give me strength.
누가 했는데? 예헤, 예, 새끼. 나, 땅인데. 안기만 해? 안기만 해, 안기만 해.
야, 먹을 거 안 갖고 와도 된대. 노래방 선생님이 갖고 오지 말라 했잖아. 아, 안 줄 수 있었는데. 아이, 병신아. 티 좀 내지 마. 마음 단단히 먹어. 알아, 외롭지만 단단해야 돼. 가야지. 내 거기 맛있는 거 먹어. 니 실수한 거야. 니네 거기 같이 가잖아. 같은 거잖아. 나도 거긴데? 나도 거기야. 나 거기라니까? 뭐야. 어, 일부 앉아도 돼, 나도.
만나신 분.
야, 이 병신아. 니 타자 존나 들어. 난 말로 하지만 병신 같은 새끼야. 응, 니에미. 응, 니에미. 너만 보지. 난 너 신고할 거야, 병신아.
아이, 또.